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볼 날을 고대하면서 살고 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보고 싶어 하시고 같이 살고 싶어 하시는데 또 하루를 연장해 주시는 가장 의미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찾도록 찾기까지 쉬지 하시는, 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죽은 자녀들을 찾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잘 어, 나타내는 하루가 되곤 합니다. 오늘은 욥기 일 장을 묵상했습니다. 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욥이 이제 고난을 받기 시작하는 그런 과정에서 우리 사단과 하나님께서 어, 나누는 그런 이야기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에, 말씀 묵상하면서 어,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허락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욥을 바라보는 그 마음에 대해서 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정확하시고 분명하시고 어, 진실하신 하나님의 관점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욥은 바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인정하심은 실수가 없으시죠. 그래서 우리는 욥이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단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때문에 라고 말하면서 이제 욥이 가지고 있는 모든 어, 재산, 또 자녀, 자신에게 질병까지 에, 갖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모든 친구들, 또 아내까지도 어, 비방하고 욕하는 그러한 것을 봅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어, 고난과 환난, 시험들은 그 시험의 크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신뢰하는 신뢰의 크기와 같습니다. 어, 분명히 우리는 믿고 경험하고 사는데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시험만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그 시험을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능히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을 우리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환난과 고난과 시험은 그분이 하나님이 우리를 믿고 있다는 그 믿음의 분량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잘 나타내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